안녕하세요. 공부하는 유선생의 유선생입니다. 기초해부 생리 사 단원 골격계의 구조와 기능 마지막 시간입니다. 아, 지난 시간에 이제 뼈에 대해서 공부했었죠. 이제 뼈 여러 가지 되게 중요한 내용 많았었어요. 그래서 복습 기억 안 나시면 그 전편 반드시 또 다시 한번 그 시청하셔서 복습하시고요. 이번 시간은 이제 그 뒤에 연골과 관절을 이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연골이라 하면 그 연골 자체는 변형된 결합 조직의 하나입니다. 이 결합 조직, 조직에 대해서 배운 거 네 가지 조직 기억하시나요? 그 상피 조직, 결합 조직, 신경 조직, 근육 조직 이렇게 조직이 네 가지가 있었죠. 그 중에서 연골은 결합 조직의 하나인데요. 그 변형된 결합 조직으로서 이 연골 자체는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비교적 단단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뼈보다는 단단하진 않겠지만 어, 그래도 좀 그, 어, 비교적 단단한 편이고 또 탄력성을 갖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뼈보다 단단하지 않은 거는 칼슘 침착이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칼슘 침착이 없어서 뼈보다는 물렁하다 해서 얘를 연골 자체를 물렁뼈라고 부르기도 한대요. 그래서 이 연골에는 혈관이나 신경 분포가 되어 있지 않고 음, 이 자체 연골 조직은 유사 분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손상 시에는 복구가 굉장히 느리다는 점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음, 한번 다치면 이제 복구되지가 않죠. 그리고 그 연골 자체는 어, 그 혈관이나 신경 분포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. 그다음 연골에는 유리연골, 섬유연골, 탄력연골 이렇게 종류가 있는데요. 어, 이 종류 자체는 뭐 그냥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시험 문제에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내용이 아니어서 그 이렇게 종류보다는 연골의 특징들, 뭐 비교적 단단하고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고 혈관이나 신경 분포가 없으며 유사 분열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손상 시 복구가 느리다, 이러한 특징들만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어쨌든 그 유리 연골은 부드럽고 탄력성이 있는 연골이고요. 섬유 연골은 완충작용을 하면서 그 질기고 압력에 견디는 힘이 강한 연골입니다. 그다음에 탄력 연골은 탄성, 탄성 섬유를 포함하고 있는 연골이라고 하네요. 그다음에 이제 관절 부분 가보겠습니다. 관절은 이제 두 개 이상의 뼈들이 연결되어 있는 부위예요. 그래서 대, 그 보통의 관절은 음, 마지막에 있는 그 윤활 관절을 말을 하는, 하고 있는데요. 그 윤활 관절 외에도 관절은 섬유 관절과 연골 관절 이제 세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섬유 관절 먼저 볼게요. 섬유 관절은 부동 관절이라고 해가지고 뼈 사이에 공간이 거의 없고 섬유 조직이 있어서 움직임이 거의 없는 부분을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 그 어, 섬유연골 자체는 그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뭐 치아 뿌리에 있는 그 치근이라던가 성인의 머리뼈 뼈 같은 그 부분 있잖아요. 거의 그 연결 부위가 잘 보이지 않는 그 빡빡하게 연결되어 있는 그런 관절이 그쪽 섬유 관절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연골 관절은 관절 사이에 연골판이 끼어 있어 어느 정도 운동이 가능한 반부동 관절을 말합니다. 그 척추 사이에 있는 그 추간판 있잖아요. 그런 그 치골 결합 이나 그런 추간판 같은 그 부분을 연골 관절이라고 한대요. 그다음에 이제 윤활 관절, 보통의 관절은 이 윤활 관절을 얘기하는데 가동 관절이라고 해서 가장 일반적인 관절을 얘기합니다. 운동이 아주 자유롭고 주로 그 팔다리 부분의 관절들을 이제 얘기하거든요. 저희가 그래서 흔히 알고 있는 이러한 관절의 그림은 이 윤활 관절을 얘기하는 거라고 해요. 그래서 이렇게 뼈가 있고 그 뼈 밑에 연골이 이렇게 뼈를 싸고 있죠. 그리고 그, 그 겉을 윤활액이 꽉 채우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연골은, 연골 자체는 어, 그, 그 뭐지? 이게 다 닳아서 없어지는 부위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한번 닳아서 없어지면 이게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뼈와 뼈끼리 부딪혀서 음, 아픈 거. 그래서 그런 관절염 이런 게 생기는 게 연골이 닳아서 그런 거잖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막을, 뼈의 막을 둘러싸고 있는 게 연골이고 그 사이는 그 윤활액으로 차 있다는 거. 이 그림은 그걸 이해하시라고 그려놓은 그림입니다. 아, 그리고 그 관절에서 또 하나 기억하셔야 될 거는 십자인대라는 용어예요. 많이 들어보셨죠? 이 십자인대 자체는 그 양쪽 다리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데 그 양쪽 다리의 무릎 관절 내에 위치하고 있는 그 이제 그 어, 십자인대는 양쪽 다리 무릎 관절 내에 위치하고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이제 거의 그 어, 이 구, 뭐지? 앞, 앞 십자인대는 뒤쪽에 넓적다리뼈의 안쪽과 그 뒤편 위쪽에서 시작하여 정강이뼈 앞융기 사이 구역에 부착되어 있다. 뭐 이런 설명이 되게 길게 나와 있는데 그냥 십자인대가 다리 무릎 관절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만 좀 중요한 포인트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쨌든 그 뼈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뼈에 관한 문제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고 연골이나 관절은 그렇게 시험 문제 많이 출제되는 편은 아니어서 연골을, 연골의 그 특징 정도만 조금 기억을 하, 해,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 단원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번 시간까지 해서 마쳤고요. 아, 저는 이제 이 사 단원을 마지막으로 아, 다음 시간부터는 실습을 두 달 동안 실습을 나가게 되었어요. 저희 그 학원에서는 중간에 공부를 하다가 실습을 나가는 구조여가지고 다시 또 돌아와서 복습 시간 가져볼 건데요. 제가 이제 실습 나가 있는 동안에는 뭐 실습 다녀온 후기라던가 아니면 그 앞부분에 대한 복습 문제풀이 같은 거라던가 그 그런 식으로 해서 영상 꾸준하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실습 나가시는 분 혹시 저처럼 있으시면 잘 다녀오시고요. 아, 그리고 혹시 다녀오신 분 있으시면 아, 같이 어떠했다라는 거 조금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굉장히 그 양가 감정이라고 하죠. 가면서 설레이기도 하지만 어떨까 하고 되게 두렵기도 하고 아, 굉장히 조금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음, 다녀온 후기 꼭 공유하도록 할게요. 그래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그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되는 대로 이제 음, 그 이제 수업 올릴 테니까 또 다시 시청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